S&P 500과 이 슈드 이 두 개를 동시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1년 전 영상에서는 S&P 500보다 슈드가 더 낫다라고 판단해서 슈드를 더 많이 투자한다라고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도 그럼 그렇게 투자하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네. 저는 이제 사실 그 영상이라는 거는 컨텐츠 목적이 있잖아요.
그렇죠. 네.
당시에 이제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또 슈드 혹은 슈드를 매수를 권해드렸던 그 가장 큰 배경에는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이 대부분이 부동산 투자든 주식 투자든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하는 투자에 좀 열광을 하고 거기에 치중을 하고 있는 분위기가 좀 있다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네.
근데 물론 시세 차익을 많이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삶의 질을 바꾸는 것은 어떻게 보면 꾸준한 현금 흐름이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께서도 회사를 대부분이 다니실 텐데 회사를 다니는 궁극적인 이유가 따박따박 들어오는 그 현금 흐름을 위해서 다니는 거잖아요.
네네.
그리고 만약에 지금보다도 월급이 2배가 된다면은 나의 삶의 질이 그래도 뭐 우리 애기한테 해줄 수 있는 거 더 해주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은 삶의 질이 조금이라도 더 나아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저는 그 현금 흐름의 취지의 차원에서 이제 작년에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 ETF를 이제 소개해드린 부분이 있는데, 오히려 요즘의 관점에서는 시기적으로 지금은 감히 제가 예측을 해보자면은 S&P 500보다는 SCHD 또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ETF가 좀 더 투자하기 적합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그런 시기적인 판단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지금 S&P 500의 PER 지표라는 게 있어요. 그게 그 순이익 대비 주가 지표이거든요. 그러니까 순이익보다도 주가가 많이 높은 상태이면은 그 이 PER 지표가 높은 상태라서 보통 이 기준을 갖고선 거품인지 아닌지를 1차적으로 감안을 하는 그런 부분이 있는 지표인데, S&P 500의 현재 PER 지표가 한 30 정도예요. 그런데 역사적인 평균은 15 정도 이고 또 시기적인 부분도 잘 봐야 되는데 기술주 위주의 성장주가 많이 오르는 최근의 경향성을 판단하더라도 최근 한 10년 동안의 PER 지표가 한 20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게 역사적 평균으로 보나 아니면은 성장주가 최근에 많이 오른 것을 감안을 해서 성장주 위주의 지금 PER 지표를 보더라도 상대적으로 지금 S&P 500의 PER 지표는 다소 높은 상황이다.
음.
그래서 지금 매수를 하는 것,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AI 관련된 테마가 한참 이제 올해 중반까지만 해도 핫했잖아요. 엔비디아 주가도 많이 오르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난 2분기에 엔비디아 실적을 보면은 잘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기대하는 그 성과가 아니라는 그 이유로 그렇게까지 주가가 잘 오르지 못하고 좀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 걸 봐서는 당분간 이게 몇 년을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당분간은 그래도 이런 빅테크, 성장주, 이런 AI, 반도체 이쪽이 이제 많이 이전처럼 오르는 것은 쉽지가 않지 않을까. 그러면은 그에 대한 대안으로 제가 이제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 ETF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들의 개별 종목들의 PER 지표를 보면은 보통 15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평균보다도 살짝 많이 낮아 있는, 그리고 S&P 500의 장기 평균 수준에 거의 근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때는 항상 어떻게 하면은 더 많이 수익을 낼까, 이것보다도 어떻게 하면은 상대적으로 주식을 매수를 하면서 덜 잃을까의 관점으로 저는 많이 판단을 하거든요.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그 콘텐츠가 좀 누군가의 손실로 크게 <laughs> 이어져서는 안 된다, 약간 이런 기준이 있고, 또 그게 장기적으로 투자를 했을 때도 더 나은 성과를 보인다라는 저의 그런 신념이 있기 때문에 이 관점에서 여러모로 생각했을 때 S&P 500보다는 현재 상황에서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ETF 또는 슈드, 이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네. 그리고 사회초년생들에게 월급 날마다 딱 50만 원씩 이 통장으로 이체하라고 하신 그런 영상이 상당히 좀 관심을 받았는데 그게 어떤 통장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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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실질적으로 제가 35살에 그 현금 흐름을 주식 투자로 만들어서 은퇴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책을 쓴 것도 있고, 근데 그 과정에서 어떻게 보면은 제일 고민되었던 게 세금 문제였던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현금 흐름이 일정 수준 이상으로 발생한다는 것은 내가 내야 할 세금이 필연적으로 따르게 된다. 근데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은 나의 수익 관점에서는 생각을 하는데 세금을 줄이는 것이 결국에는 오히려 비용을 줄여서 수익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까지 고민을 한 결과, 절세 계좌를 정말 잘 이용을 해야 하는구나. 이것이 나의 실질적인 은퇴에 도움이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절세 계좌 상품은 연금저축계좌예요. 근데 이 연금저축계좌 같은 경우에 제가 매달 50만 원을 이야기를 한 이유는 연간 600만 원 한도로 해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게 최대 16.5%까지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600만 원을 넣어서 그 600만 원에 대한 16.5%까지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이 세액공제 혜택을 받는다는 것은 내가 내야 할 세금을 줄여서 돌려받는다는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근데 주식 투자자한테 어떻게 보면은 내가 그냥 그 어떤 한 계좌에 돈을 넣어두고 투자를 하든 말든 투자를 하든 말든 상관없이 일단 넣어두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16.5%의 수익으로 돌려준다는 것은 다르게 생각하면은 안전마진을 확보한 투자를 할 수 있다.
그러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2022년에 S&P500이 20% 하락을 했다고 할지언정, 그런 결과를 얻었을지언정 16.5%의 안전마진을 확보했다면 실질적으로는 한 3, 4%의 손실이었을 것이다. 만약에 그 수익을 기반으로 해서 함께 이제 생각을 했다면은. 그래서 내가 실질적으로 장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세공 재택을 받는 것은 수익을 깔고 시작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이라면은 이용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계좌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연금저축계좌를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저도 연금저축계좌를 실질적으로 운용을 하면서 저조차도 초반에 오해를 하고 있었던 부분이 있어요. 연금저축계좌라고 하면은 뭔가 그 연금이라는 그 이름 때문에 먼 미래나 내가 이 계좌의 혜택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인식을 내가 갖게 되잖아요.
네.
그런데 그 인식이 아예 틀린 것은 아니지만 한편으로는 잘 활용하면 오히려 연금저축계좌로 얻어갈 수 있는 혜택이 더 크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배당주를 매수를 했어요. 그러면은 이 배당주에서 배당금이 나왔을 때 15.4%의 이자 배당 소득세를 내게 되잖아요. 내게 되는데 이 이자 배당 소득세 뿐만 아니라 내가 수입이 많이, 그 배당금이 많이 늘어나게 되면 함께 증가하는 것이 건강보험료가 되거든요. 근데 건강보험료도 연간 한 8% 정도 내가 받게 되는 그 수익의 8%까지 건강보험료로 내가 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총 부담하게 될 그 비용은 23.4%가량이 될 수 있는 거죠. 15.4%에서 8% 정도니까 23.4%까지 내가 일반적으로는 부담을 하게 되는 건데, 연금저축계좌에서 활용을 하게 되면은 일단 이자 배당 소득세를 안 내고요. 현재 안 내고요. 그런데 내가 중도 인출을 할 경우에는 기타 소득세 16.5%를 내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이자 배당 소득세를 안 내고 중간에 내가 내 통장에서 빼서 쓰면은 그 23.4%를 원래 내야 하는 것보다도 더 낮은 16.5%의 기타 소득세를 내는 것으로 치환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내가 기타 소득세를 내는 것이 뭐 보통은 이것 때문에 꺼려지는 부분이 있지만 오히려 이게 건강보험료까지 생각한다면 더 나은 측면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내가 젊다고 미리 연금저축계좌에 대해서 편견을 갖고서 내가 에이 그건 내가 할 것이 아니야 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실질적으로 나의 쓰임에서 그게 더 절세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없는 것인지 이걸 따져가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월 500만 원의 현금 흐름을 만든 월 500 클럽도 운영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책 제목과 좀 비슷하네요.
네. 네.
네, 이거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킨 바로 그 클럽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정말 노후에 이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추천해 주신다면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이게 사실 그 포트폴리오라는 거는 워낙에 그 사람들마다의 상황도 다르고 시작하는 분들의 연세도 다르고 그리고 내가 갖고 있는 운용할 수 있는 가용 자금도 다 다르기 때문에 워낙 변수가 많은 부분이라서 이렇게 천편일률적으로 말씀드리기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는데, 이 영상을 통해서 아, 그래도 이런 가이드로 가야겠구나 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그런 관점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제 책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가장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포인트는 현금 흐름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해서 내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 물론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저 사람이 저렇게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그 부분이 일정 부분 공감이 되는 부분이 있어. 하지만 또 내가 그냥 투자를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특히 주식 투자를 하는 분들은 시세 차익에 눈을 돌리기가 마련이에요. 근데 최근에 그 작년에 저희 모임에 가입하신 한 회원님께서 저한테 그동안 말씀하시지 않았던 이야기를 하셔서 좀 깜짝 놀란 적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네.
작년에 이분께서 가입을 하셨는데 가입을 하셨을 때 가입을 하게 된 이유가 암 선고를 받으셨대요.
아이고.
그러니까 암 선고를 받으시고, 아, 내가 이제 수술을 받아야 되고 지금 내가 20년 넘게 다닌 회사에 일단 휴직을 해야겠구나.
네.
근데 휴직을 하려고 보니까 내가 현금 흐름이 일단 잃게 되는 것에 대해서 너무 큰 압박감을 느끼셨대요. 그동안 나는 뭐 했을까?
아.
그러니까 내가 회사를 다니지 않으면은 지금의 내 삶을 영위를 할 수 있는 도구가 없다는 것에 대해서 암 선고를 받고 처음 아시게 된 거예요. 근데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사람이 건강하고 내가 일이 잘 될 때에는 지금 이게 계속 이어질 거라고 가정을 하고 나도 모르게 다른 쪽으로 준비를 안 해요. 내가 회사를 10년 넘게 다니고 있고 나는 아직 젊다라고 생각하면은 당연히 그 현금 흐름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중요하게 포인트로 삼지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그분께서는 암 선고를 받고 난 다음에야 그거를 깨닫게 되신 거예요. 그래갖고 저희 모임에 들어오시면서 배당주를 매수하셨고, 그러면서 이제 현금 흐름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재미를 붙여가고 계시는 건데요. 근데 다행히도 그 회원님께서 그 수술이 잘 끝나시고 지금 다시 건강하게 이렇게 활동을 하시고 회사 복직도 하셨어요. 근데 회사 복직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암투병을 하셨던 그때의 기억이 있다 보니까 현금 흐름을 계속 만들어야겠구나를 생각하셔서 이 투자를 계속 이어가고 계신 거죠.
그래서 1년 만에 지금 월 배당금으로 받는 그 배당 수입이 100만 원이 넘으셨어요. 저한테 그 계좌를 보여주셨는데 그게 뭐 한두 달 이렇게 배당금이 100만 원 나온 게 아니라 매달 100만 원 이상, 적어도 100만 원 이상.
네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정말 이 모임의 취지처럼 내가 월 300만 원, 500만 원까지 만들 수 있도록 계속 해보려고요. 근데 내가 정말 지금은 잘 모르더라도 내가 정말 현금 흐름이 중요해지는 시기는 누구에게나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물론 여러 가지 투자에 대한 선호도는 있으시겠지만 그 중에 한 포트폴리오 정도는 아, 현금 흐름이 정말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이 영상을 통해서 조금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조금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투자 목표를 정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일본하고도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 다른 게 개인 투자자분들이 특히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투자 목표가 없어요.
그냥 돈 많이 번다?
네. <laughs> 그러니까 왜 개인 투자자들, 저도 한때 그랬던 투자 경험이 있으니까 왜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다 보면은 점점 위험한 투자를 하게 되고 처음에는 우량주로 시작했다가 내가 점점 모르는 주식으로 왜 빠지게 되는 걸까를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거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인터뷰도 해봤는데 그 결과는 투자 목표가 없기 때문이에요. 투자 목표가 오직 최단 기간 동안에 최고 수익을 내는 것, 이거에만 집중이 돼 있는 거죠. 그런데 최단 기간 <laughs> 최고 수익을 거두려고 하다 보면은 사람들이 잘 아는 종목에서 발굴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어렵죠.
예.
네.
사람들이 모르는 사이드로 계속 계속 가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재무제표나 뭐 이런 거 별로 중요하게 안 보게 될 때도 있습니다. 점점 소형주로 가고 점점 사람들이 모르는 주식으로 가고, 그러면서 high risk high return으로 가게 되는 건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하이 리스크만 있는 그런 투자를 하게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뭔가 내가 한 50살, 50살에는 은퇴를 해야 할 것 같아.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은 50살을 넘기기가 힘들어. 뭐 사람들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러면은 그 은퇴 시기를 딱 정하고 내가 적어도 최소한의 내 삶을 영위를 하려면은 얼마가 필요할까? 꼭 현금 흐름이 아니더라도 자산의 관점에서 내가 얼마나 있어야 될까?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을 정해야지 여러분들께서 이상한 투자를 안 하게 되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절세계좌. 그 절세계좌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것. 왜냐면은 어떤 식으로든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주식을 팔든 아니면은 뭐 부동산을 갖고 있어도 부동산을 팔든 뭐든지 내가 수익화하는 그 관점에서는 세금이 따라다녀요. 근데 그 세금이 나중에 내려고 하면은 물론 지금은 수익을 내는 것 자체로도 행복하지만 나중에는 <laughs> 세금을 내는 게 너무너무 뼈아플 때가 분명히 오거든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때 그게 행복한 고민일 수도 있지만 미리 준비를 해 둔다면 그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거에서 최소한의 세금으로 막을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충분히 찾을 수가 있다. 그래서 미리 목표를 잡고 계획을 세우면은 그거에 맞춰서 나의 절세를 할 수 있는, 절세 계좌를 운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으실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3단계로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네 번째부터는 이제 주식 투자 이야기가 되는데요. 내가 앞에서 은퇴 시점을 어느 정도 정해놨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은퇴 시점에 맞춰서 나의 주식 투자의 포트폴리오를 변동성이 적은 쪽으로 계속 바꿔가야 돼요. 그러니까 보통의 경우에는 내 나이가 몇 살이니까 변동성이 어때? 이렇게 관점에서 생각하시는데, 저는 이것보다도 지금 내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언제 은퇴를 할지, 그리고 그 은퇴 시점에 다가올수록 어떻게 하면 변동성을 줄여나갈 것인지. 왜 그러냐면은 은퇴라는 것은 정말 내가 그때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것을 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시점의 자산이 어느 정도 현재로서 계획에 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변동성이 큰 자산이면은 뭐 30%, 40% 왔다 갔다 한다면은 그 시점에 내 자산이 뭐 3억이 될 수도 있고 5억이 될 수도 있고 이렇다면 이것은 계획을 잘못 세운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의 투자 포트폴리오를 은퇴 시점에 다가올수록 변동성을 줄이는 방향, 그거를 주식 투자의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주식 투자를 막 시작할 때는 성장주 위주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투자 기간이 충분히 길다면은. 그런데 점점 시간이 지나갈수록 가치주로 옮겨가고, 그 다음으로 점점 배당금을 좀 더 많이 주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바꾼다면은 내가 좀 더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내가 계획을 세워서 은퇴를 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갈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도 꽤 중요할 수 있는데요. 은퇴 시점에는 가급적 내가 주식 투자를 한다면은 배당금으로 생활할 것을 가정을 해야 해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냥 S&P 500만 계속 매수를 해서 뭐 예를 들어서 월 300만 원의 현금 흐름이라고 한다면은 그 300만 원어치를 계속 S&P 500 주식을 팔아서 그걸로 내가 현금 흐름을 만들면 되는 거 아니냐. 물론 이론상으로는 맞죠. 그런데 여러분들 실제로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은퇴를 했는데 S&P 500만 내가 만약에 갖고 있어요. 또는 나스닥 100만 갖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 주식을 팔 때 사람이 나도 모르게 매도 타이밍을 고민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주식시장이 막 하락하고 있으면은 덜 팔고 싶은 게 사람 심리고, 많이 오르면은 그때는 좀 가벼운 마음으로 팔게 되고.
그렇죠. 네.
그런데 은퇴라는 거는 현금 흐름이 일정하게 들어와서 내가 안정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결국 행복한 은퇴 라이프지, 주식시장이 하락할 때는 내가 긴축을 하고 주식시장이 상승할 때는 기분 좋게 쓰고, 이거는 진정한 의미의 행복과 진정한 의미의 은퇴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은퇴 시점에는 나의 포트폴리오가 최대한 배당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구성을 갖추면 좋겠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구성에서 이제 세 가지 종목을 추천을 드린다면은, 첫 번째는 성장주 위주의 관점에서 매수를 하는 미국 S&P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 그리고 가치주 중심의 ETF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ETF, 그리고 나중에 정말 은퇴를 했을 때에 내가 배당금으로 생활을 하는 그런 관점에서는 현재 우리나라 주식시장에서 상장되어 있는 ETF로는 여기 뒤에도 있더라고요.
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 ETF 2호 ETF.
<laughs> 네네.
제가 이 종목도 제 채널에서 여러 번 다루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상장했을 때도 투자 컨셉이나 이런 것들이 꽤 괜찮아서 주의 깊게 보고 이제 계속 저도 실제로 매수를 하면서 추이를 보고 있는데 운용이 꽤 합리적으로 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 그리고 은퇴자들이 좀 관심 있게 지켜볼 만한 그런 종목이다. 타이거 미국 배당 다우존스 타겟 커버드콜 2호 ETF는 그 ETF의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미국 배당 다우존스 지수를 기반으로 하는 ETF예요. 그런데 이게 최근에 이름이 바뀌었는데 원래는 플러스 7% 프리미엄이라는 이름이 붙었던 ETF거든요. 이거는 미국 배당 다우존스 그 지수를 추종하는 ETF에서 플러스 7%의 배당금을 covered call 전략을 사용해서 더 준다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covered call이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면은 부담, 뭔가 반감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
네, 그 covered call 전략이라는 것이 주가는 잘 못 오르고 뭔가 하락할 때는 또 하락하고 이런 관점으로 이제 많이 알려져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약간 부정적인 인식이 있으신 분들이 많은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나의 투자 목적에 맞는가.
맞아요. 네.
저는 이 ETF의 투자 목적은 배당금을 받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우리가 covered call ETF에 투자를 했을 때 이제 주가가 하락하는 거에 대한 그 두려움이 있는데, 현재까지 보면은 주가가 차츰차츰 많이 오르진 않아요. 차츰차츰 오르면서 배당금을 잘 주는 그런 구조로 운용이 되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 그래서 장기간의 성과가 더 뛰어나는 관점이 아니라 내가 은퇴를 했을 경우에 배당금을 많이 받는 그런 관점에서는 충분히 생각해 볼 ETF이다. 그리고 만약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젊은 분들이라면은 나중에 10년, 15년 후에는 더 좋은 <laughs> ETF가 나오면은 비슷한 컨셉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배당금으로 내가 은퇴를 아, 내가 배당금으로만 은퇴를 설계를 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인식을 하시고 그 상황에 맞는 상품을 선택을 하시는 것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노후 준비를 못하고 퇴직금 한 1, 2억 원을만 들고 이제 퇴사를 하신 분도 계시잖아요.
네. 네.
이런 분들이 어떻게 본다면은 좀 많지 않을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노후 준비가 워낙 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이 퇴직금을 맘 편히 한 10년 정도 묻어두고 싶은 분들에게 가장 추천할 만한 ETF는 무엇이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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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보통의 분들께서 되게 <laughs> 투자에 대해서는 양가적인 관점이 많아요. 내가 투자하는 이 돈이 안전하게 잘 지켜줬으면 좋겠는데 동시에 수익도 많이 났으면 좋겠다.
그렇죠. 맞아요. 네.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근데 사실 이게 일반적으로는 서로 대립되는 관계라서 쉽지는 않은 건데 여기서 포인트는 노후 준비인 것 같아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죠. 네.
노후 준비는 어떻게 해서든 원금을 지켜야 한다. 이게 가장 중요한 관점이라고 저는 보고요. 그래서 1, 2억 원 정도만 들고 있는데 원금을 지키면서 노후 준비를 하기 위한 주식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딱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S&P 500밖에 없어요.
아.
그 왜 그러냐면은 모든 주식, 모든 ETF 다 통틀어서 가장 오랜 기간 동안에 역사적으로 데이터로 증명된 것은 S&P 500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고 제가 이 영상에서 그냥 일반적으로 말하는 S&P 500을 권해드리고 싶은 것은 아니고요. 저는 특히 노후 준비를 하는 그런 관점이시라면은 똑같은 S&P 500이라고 할지라도 동일 가중지수라는 것을 추종하는 ETF가 좀 더 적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반적으로 S&P 500 지수라고 하면은 시가총액 가중 방식, 그래서 시가총액이 높은 대기업일수록 더 큰 비중으로 투자를 하게 되는 그런 방식의 ETF를 구성을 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애플이 비자보다도 더 비중이 높은, 왜냐면 애플이 더 시가총액이 높기 때문에 비자라는 기업보다도 애플의 투자 비중이 높은 이런 투자 방식을 하는 것이 시가총액 가중 방식의 S&P 500 ETF이고, 이게 가장 흔하게 말하는 ETF인데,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것은 동일가중 ETF예요. 이 동일가중 ETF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시가총액 가중 방식은 아무래도 시가총액이 높은 종목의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들의 주가 흐름에 따라서 나의 성과가 크게 좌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22년도의 경우에도 단기간에 20%까지 하락을 했던 그런 건데, 동일가중 방식은 그것과 시가총액과 상관없이 500개의 모든 기업에 동일한 비중으로 투자를 하는 그런 투자 방식이에요.
네.
그래서 몇몇 기업의 주가 흐름에 의해서 주가 성과가 좌우되지가 않고, 일반적으로 시가총액 가중 방식의 S&P 500보다도 섹터 구성이라든지 개별 기업의 구성이 조금 더 시가총액 가중 방식보다는 균질하게 투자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유행이나 트렌드에 따라가지도 않는 그런 ETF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동일가중 ETF, 그래서 S&P 500의 동일가중 방식의 ETF를 선택하시는 것이 장기간에 검증된 S&P 500 지수를 추종하는 ETF에 투자를 하면서 상대적으로 변동성을 낮춘 방식으로 좀 더 안정적인 운용을 하게 하는 그런 ETF라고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노후 준비의 관점에서는 이 ETF가 좀 더 적합하겠고요. 우리나라에는 타이거 미국 S&P 500 동일가중 ETF, 딱 이 ETF 하나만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네.